할렐루야. 시월 이십삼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사망의 줄에서 구원받은 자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특별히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시 시편 기자가 매우 깊은 고난 가운데 고난을 경험하고 체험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인생을 산다는 것은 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아침에 눈을 뜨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마치 목마른 사람이 생수를 마시는 것과 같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몰라요. 어, 특별히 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우리 몸으로 받아버리면 몸이 상합니다. 마음이 상합니다. 영혼도 상합니다. 그래서 시편에는 많은 상한 심령이 많이 있어요. 그렇게 계속해서 이 소위 이른바 데미지를 받게 되면 누구든지 이 잽에도 어, 견딜 재간이 없는 거예요. 케이오 당하게 돼 있고 완전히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오늘 기도로 기도로 오늘 이 모든 짐을 여호와께 던져버리고 오늘 믿음으로 이것을 통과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얘기가 결코 복잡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가 왜 기도하겠다고 말합니까? 여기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그러니까 나를 들어주시는 분이 계시다 이겁니다.
어, 여러분 상담자를 찾아갈 때 왜 찾아갑니까? 문제를 해결하려고 찾아가는 분은 어, 좀 생각이 짧은 분이에요. 결국 내 얘기를 들어줌으로 공감하는 사람의 그 마음을 통하여 고통을 나누겠다는 뜻이 그 속에 숨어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분담할 뿐만 아니라 들어주신다, 응답한다, 해결책이 있는 유일한 분이에요. 우리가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의사는 caring만 하지 curing을 못한다고 하잖아요. 치유를 못합니다. 우리가 상처나도 붕대로 감아주지 이 상처를 치유하는 힘은 이 안에서 어떤 면에서 백혈구가 나와서 강력하게 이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걸 아물게 해야 낫는 거지, 그 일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침대를 사도 잠은 살 수 없고, 뭐 하우스는 사도 홈은 살 수 없고, 오늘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보면 쾌락은 사도 사랑은 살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허락하는 영역이 반드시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겠어요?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제대로 대상을 분명히 알아요. 문제가 생길 때, 고통이 있을 때, 또 여기 보시면은 참 얼마나 그 극심한 고통의 내기를 노래해요. 여기 삼 절에 스올의 고통이라고 말했어요. 스올의 고통. 스올은 지옥이란 뜻이거든요. 지옥 같은 삶, 오늘날 하루가 지옥 같다. 참 이게 내가 사는 게 지옥 같다. 이 만나는 게 지옥 같다. 먹는 게 지옥 같다. 오늘 하루도 숨 쉬는 게 지옥 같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상황이 인생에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도 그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이 한 분이 계십니다는 사실에 대상을 잘 택했어요. 아마 대형 그런 조직이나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문제 해결의 최선의 길은 최고의 책임자를 만나는 겁니다. 거기 말단 아니면 직속 상관 뭐 이렇게 열 번을 얘기하는 것보다 뭐 우연이든 아니면 직접이든 최고 책임자에게 딱 그 얘기가 들어갔을 때 바로 해결책이 나오는 거예요. 왜? 집행 능력이 있고 힘이 있거든요. 오늘 하나님이 그런 분이다. 그래서 이 절에 그는 내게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 말은 내가 평생에 승리하리로다. 내가 평생에 이 풍진 세상에 사단이 세상의 임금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기어코 하늘의 왕으로 승리하리로다. 그런 고백이에요. 그럼 우리는 성도들의 삶을 뭐냐? 고난이 없는 거 아닙니다. 스올의 고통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아버지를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시다는 것이 오늘 여기 삼 절에 보면 여기 사 절 이어지는 말씀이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왜 건지라고 기도합니까? 오 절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은혜, 의로우심, 긍휼, 이게 하나님이 내 자녀를 향한, 내 백성을 향한 품성이에요.
은혜는 거저주는 겁니다. 의로우심은 길을 바로 찾는 하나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겁니다. 긍휼은 우리를 참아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대등한 관계가 아니에요. 기울기 관계의 대표적 관계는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 무한한 긍휼, 무한한 참으심. 그래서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 내 편 되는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감추고 하나님 앞에 토설하지 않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 제일 무서운 것이지, 약함을 토설하고 죄악을 토설하고 부족을 토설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편 되는 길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칠 절에 이 하나님께 맡긴 사람은 이런 고백할 수 있어요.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기억하십시오. 시편의 모든 말씀은 우리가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슬립 다운은 되지만 케이오 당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의로운 손이 나를 붙들어 주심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나의 연약함, 나의 기복이 많은 감정, 나의 오판되는 나의 중심적인 판단과 생각들, 그리고 나의 죄악성으로 인하여 오염된 연약함들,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맡기고 난 사람에게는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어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오늘 이, 이 사실을 안 이 기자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믿음은 맡김에서 끝나지 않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순종적 실천의 열매를 낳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언약의 서원이 있어요. 헌신의 서원이 있어요. 내가 감동받을 때, 성령 충만했을 때 하나님께 결단의 서원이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돌아갈 영적 회복의 자리예요. 네. 세상에 내 중심으로 이렇게 내가 욕심이 생기면서 두 마음을 품어지고 마음이 갈라져서 하나님을 대적한 자리에 있으면서도 그것이 마치 실속 있는 자리처럼 착각한 이 어리석음이 깨달아지고 다시 여호와 앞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세요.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자, 두 번에 걸쳐 똑같이 말한 것은 이제 내가 주님 뜻대로 살기로 또 결단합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은혜와 긍휼과 의로움의 주님이시오니 오늘 주밖에 나의 도울 자가 없고 주님만이 나의 편입니다 하는 은혜에 붙들려서 은총의 잔을 드는 겁니다. 두려움의 잔이 아니에요. 오늘도 무거운 책임감의 잔이 아니에요. 은혜에 감격하여 그 순종으로 나가는 시편 기자의 결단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도 동일한 결단과 동일한 발걸음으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믿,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신앙으로 환난도 곤고도 스올의 고통도 믿음의 줄을 붙들고 버티게 하시고, 그리고 기어코 하나님이 내 편 되심을 체험하며 자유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